예, 이경덕입니다. 예, 저는 뭐, 이렇게 어느 자리에 서든지, 예, 사람들을 좀 불편하게 하는 게 <laughs> 저의 전생의 어떤 <laughs> 대종사님이 주신 사명인지는 모르겠으나, 예, 자꾸 생각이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이렇게 되는 거는, 예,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근데 오늘도 이제 뭐, 저는 이제 이런 얘기, 두 분의 이제 발제를 들으면서 드는 생각은, 사실 이 얘기는 거의 지금 40년째 하고 있는 <laughs> 얘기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우리 원불교의 법위가 정말 그 대종사님 정신에 맞는 법위 사정이 아니고, 뭐 아까 뭐 법장사라는 말씀도 했고, 그러니까 거기에는 어쨌든 그 교단주의가 이제 그 도사리고 있는 거죠. 교단이 뭔가 보여주기 식으로 빨리 좀 성장을 하고, 뭔가 이렇게 나도 공적을 좀, 이게 위에 지도층들은 이제 공적을 좀 내고, 뭐 이런 이제 것들인데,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사실은 이제 지금의 문제에 이르렀는데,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실제로 뭐 얘기를 안 한 게 아니라 계속해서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그 한 얘기를 또 지금 계속 이제 이어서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저는 이제 뭐, 뭐랄까, 공범자다, 우리도 어떻게 보면. <laughs> 그러니까 뭐, 한 얘기 하면 남이 뭐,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면서 우리가 면죄부를 과연 받을 수 있는가. 그러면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실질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어떤 액션이 취해져야 되는데, 이미 뭐, 이거를 모르는 사람이 있느냐, 과연. 이건 뭐 그냥 그 최소한의 문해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냥 경전을 읽어보면 교당 생활을 해보면 이게 맞지 않다라는 거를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이제 그런 문제들이 왜 계속 이렇게 나오고 그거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라는 어떤 얘기에 좀 직면하게 되는 거고, 그런 얘기들이 좀 되지 않으면 사실은 뭐 그 정신 승리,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런 정도 했다라는 정도지만 결국에 가서는 이제 나중에 역사 속에서 뭐 후대에 뭐 똑같은, 그러니까 어쨌든 대종사님의 참된 제자가 되기를 못한 이런 후과는 뭐 누구도 이제 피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얘기를 조금 더 이렇게 좀 논의를 진전을 시켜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원불교에 대해서 이제 크게 우리가 대종사님, 그러니까 정신이나 애초에 취지는 정말 탁월하고 누구나 진짜 거기에 수긍할 수 있지만, 지금의 이제 교단이 그 하고 있는 행태들을 보면 원불교가 정말 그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위기감이 들 정도로, 실제로 이거는 뭐 천도교의 역사를 보거나 과거의 어떤 그 증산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정말 그 대중들의 그 지향과 요구를 잘 반영해서 이렇게 그들의 어떤 그 원하는 바를 제대로 실현할 때 했던 그 정말 그 어마어마한 어떤 교세들이 왜 역사 속에서 이제 사라져 갔는가를 이렇게 역사를 통해서 보면 우리 원불교만이 뭐 예외일 거다. 사실 이런 것들은 말 그대로 그냥 우리도 모르게 매너리즘에 빠져 있고, 우리가 이 안에 있으니까 마치 개구리가 뭐 이 솥 안에서 물이 끓고 있는데 잘 모르는 그 올챙이가 이렇게 물이 말라가는데 모르고 있는 뭐 그런 이제 대종사님 대종경에서 <laughs> 나오는 말씀인데, 그런 식의 생각이지, 여러 가지 그 보여주는 통계 자료들은 명백하게 원불교가 사실은 앞날이 정말 밝지 않다라고 하는 것들을 아주 객관적으로 드러내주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 정상적인 뭐 상식을 가진 사람들은 누구나 동의할 텐데, 우리들은 그냥 애써 그거를 외면하면서 이렇게 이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이제 법위사정이라고 하는 이 정말 교단의 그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를 다루고 있지만, 여전히 좀 그 지난번 <laughs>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좀 공허함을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거에 대한 공허함을 좀 달랠 길이 없다라는 소회를 좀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그 종교 교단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그 시각을 좀 다르게 가질 필요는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원불교 하면 뭐 전체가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똘똘 이렇게 뭉쳐서 대사회적으로 어떠한 이로운 역할을 할 건가, 이런 식의 이제 정태적인 사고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어떤 조직이, 종교까지도 어떤 집단이 형성이 되면 거기에는 현재 사회의 어떤 기득권 세력과 그리고 그 교단 내에서도 뭔가 이익을 갖고 있는 기득권 세력이 한편으로 하고 반드시, 그리고 이 사회의 어떤 압박받고 뭐 이렇게 소외되는 이른바 민중과 그 교단 내에서 대종사님 정신에 맞게 뭔가를 찾으려는 이 소수들이 한편으로 하는 어떤 상당히 화해할 수 없는 모순적 구조에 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제 그것의 반증이 뭔가 대종사님 정신들 제대로 하는 것들이 기득권 세력의 이해관계를 건드릴 때 매우 격렬한 저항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그거를 계속 좌절시키는 역사가 되는데, 이 법위 사정도 결국 그 뿌리에는, 그럼 우리가 누구나 알고 있는 이런 일들이 그럼 왜 안 되냐? 왜 대종사님 정신대로 그냥 하면 된다. 아까 여기 발제문에도 매우 간단하다. 대종사님 정신으로 돌아가면 된다 라고 하는데 왜 대종사님 정신으로 못 돌아가냐 이거죠. 거기에는 자신들의 어떤 이익과 대종사님이 추구하는 어떤 밝혀놓은 그 이상과 배치되는 거고, 그거를 움켜줘야 될 어떤 필연적인 이유들이 내적 동력으로, 동인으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격렬한 저항에 부딪힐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 종교 역사, 교단의 역사들을 보면 그 격렬함이라는 게 우리 뭐 지금의 세상과는 완전히 그 비할 바 없이 정말 그 뭐 처참하거나 참혹하거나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기독교 역사를 보면 뭐 천주교 역사를 보면 화형이 막 다 이렇게 뭔가를 좀 제대로 하려고 하면 뭐 마녀 뭐 이런 걸로 몰아서 이제 화형을 시켜버린다거나 뭐 파문을 하고 뭐 평생 뭐 지하 감옥에 가둬버리고 뭐 이런 일들이 이제 쭉 이렇게 온 것은 어쨌든 그런 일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 역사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0년 넘게 뭔가를 보존하고 살아왔던 것들은 그런 격렬한 이제 참 정신을 구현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끊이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날 왔던 거고, 이제 원불교도 지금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찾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불교는 사실은 뭐 불교를 혁신한 이제 혁신의 아이콘이고, 이 혁신의 아이콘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제 벤처 기업을 보면 알겠지만 이제 벤처 정신인 거잖아요. 그때 당시에 소수의 정말 창조적인 선지적인 어떤 분들의 벤처 정신을 통해서 원불교 교단이 생긴 거고, 그 벤처 정신에는 혁신하려고 하는 끊임없는, 그리고 거기에는 이제 인재만이 유일한, 시대를 앞서가는 인재만이 유일한 어떤 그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이 불과 100년이 되면서 이제 그냥 기성 종교, 사실은 그들의 외적 성장, 연도, 역사를 보면 뭐 너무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근데 벌써 이제 그들을 모방하고 흉내내는 기성 종교가 되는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어쨌든 그런 것들을 찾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예, 구조적으로 이거를 볼 수밖에 없고, 명백하게 지금 어쨌든 그 평화적 방법으로 뭔가를 해결하기는 사실 힘들다. 이걸 뭐 교단에 아까 종법사님이 되면 한다고 <laughs> 하셨는데, 지금 이 자리에 참석한 순간 종법사의 길로는 영원히 이제 <laughs> 멀어진 거고. <laughs> 예, 그래서 종법사 될 일은 거의 죄송하지만, 오히려 이제
거꾸로 아닐 수 있습니다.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거는 비평화적 방식. 그러니까 외부의 힘을 얻어서 내부로 들어가는 이제 이런 방식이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뭐 그것에 대한 뭐 벤치마킹을 한다고 한다면 뭐 정토회 같은 것도 좀 가능하지 않냐. 예, 그러니까 조계종이 뭐 본인이 뭐 조계종이다 뭐다 아무런 얘기 안 했지만, 그리고 뭐 승정 문제로 해서 뭐 여러 가지 시비도 있고 했지만, 어쨌든 정토회라고 하는 엄연한 세력으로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예.
없는 말씀하시는
이런 것들이 우리 원불교도 이제는 좀 필요하지 않나. 저는 이제 뭐 교단이, 사실은, 그러니까 교무님들, 이제 저는 출가재가도 좀 저는 다르게 보는데, 사실 원불교는 출가재가라는 말이 없고, 저는 이제 전무 출신과 거진 출신이 맞다라고 보거든요. 사실 출가가 뭐 온전한 의미의 출가로서 이렇게 가정을 가지면서 출가 생활을 한다라는 게 그게 뭐 어떻게 가능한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가정 생활도 불구하고 공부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고, 결국은 전무 출신과 거진 출신으로 보신 대종사님의 혜안이 결국은 불교를 이 시대에 새롭게 살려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정신에 충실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어쨌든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는 이미 뭐 출가 교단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과연 어떤 생명력을 가질 것인가 저는 좀 의심이 되고, 그것이 이제 저는 그 전서 이후에 교단 개혁 혁신, 교단 개혁 할 때 저는 이제 그러니까 아까도 뭐 말씀드렸지만 87년도에 이제 이것도 이제 제가 계속 주창했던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민주화 운동을 통해서 진보와 보수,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그리고 박정희 때 군부독재 전두환 때 이럴 때 가졌던 종교 그 천주교나 불교나 뭐 기독교가 가졌던 어떤 원죄라고 할 수 있는 그들의 조찬기도에 가고 뭐 일본에 친일하고 뭐 박정희의 5.16을 찬양하고 이랬던 것들을 87년 6월 항쟁을 통해서 민주화 문민이 되면서 어느 정도 털어냈다고 봐요. 그 종교 집단들은. 그래서 이제 진보와 보수가 최소한 뭐 7대3 정도의 힘의 균형을 얻으면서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을 가질 수 있었다고 보는데, 원불교는 이제 아이러니하게 다 양으로 가는 시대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교원, 4차 교원 개정을 통해서 주법의 권위에 오르는, 그러니까 박정희의 파쇼적인 이런 헌법, 그러니까 교원이 이제 제정이 되는, 그러면서 이후 한 40년 동안 계속해서 원불교가 이제 퇴보의 길을 걸어오는 과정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속에서 저희들이 지금은 이제 더 이상의 어떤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고 그것이 그런 과정에서 이번 작년에 이제 했던 그 전서 문제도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의미에서의 원불교가 정말 잘못된 결정을 했다라는 게 결국은 이제 봉도호법을 없애고 직선에 이제 제가 수의단원을 만들면서 사실은 이제 수의단에 대한 규정을 최고 결의 기관이면서 그 이전에 최상위 교화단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의미거든요. 그래서 출가 재가가 진짜로 거진 출진으로만 되는 원불교 정신에 맞게 해서 재가들도 공부의 지도를 할 수 있는 이 그 단을 만드는 건데, 최상위 교화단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른바 출가들이 그거를 이제 인정을 안 하고서 꼼수를 쓴 거죠. 그래서 이제 단을 못 만들게 9명의 단을 8명으로 만들면서 원불교 수의단회는 최고 결의 기관이면서 출가단만 최상위 교화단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공부의 지도를 유일하게 출가들이 하게끔 요렇게 이제 꼼수를 부리는 결정을 했는데, 저는 이게 사실은 이제 그 원불교가 사실은 이제 어떻게 다시 회복할지 전혀 모르겠지만 돌아올 수 없는 강을 사실 지금 건넌 거다. 이건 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고, 원불교가 갖고 있는 경쟁력, 지금 몇 분 남았죠? 예. 그거가 이제 대사회적으로 원불교의 아이덴티티, 그러니까 불교를 혁신하고 시대화하고 생활화하고 부처님의 정신을 정말 오늘에 되살리는 원불교의 그 고유한 모습을 잃어버리면서 기성 종교를 흉내내는 이러한 길로 갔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그런 결정들을 해내는 것 자체가 결국은 이제 평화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제는 정말 그 눈 밝은 선지자들이 재가든 출가든 뭔가 깃발을 저는 이제 들어야 될 때가 왔다. 이미 원불교는 너무 많은 정통성들을 잃어버리면서 뭐 인사권이나 통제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의 권위는 이미 저는 이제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여기서 모여서 뭔가를 해야 되는, 그게 이제 천주교에서 보여지는 뭐 수도원 운동이든 불교에서 얘기하는 뭐 정혜결사 같은 결사든 누군가가 이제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어쨌든 깃발을 좀 들고서 일들을 좀 진행을 해나가야 되지 않나라는 얘기를 제안을 하면서 좀 더 공허해지지 않도록, 예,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